네, 강수지의 보랏빛 향기로 시작을 했는데요. 갑자기 왜 이 노래냐 <laughs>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그 이유 지금부터 좀 풀어보죠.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요즘 여름철 성수기라는 말이 무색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곳은 SNS에서 굉장히 핫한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바로 정읍입니다. 이 가을철 단풍과 구절초의 도시로 알려졌던 정읍, 이 정읍이 라벤더 향이 물씬 풍기는 보랏빛 도시로 변신하고 있는데요. 그 궁금증 민선 7기 3년 유진섭 정읍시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전화로 짧게 인터뷰 좀 해봤는데 오늘은 좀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죠.
예. 예.
시장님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민선 7기 이제 3년 차세요.
그러시죠? 예. 예.
네, 그 어느 때보다도 뜨거운 여름을 보내시고 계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좀 요즘 어떠세요?
아, <laughs> 그 민선 7기 전반기 2년은 우리 정읍에 참 기억될 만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동학농민혁명이 그 국가기념일로 최종적으로 황태현 전승일로 제정이 됐고요.
네.
또 우리 지역의 자랑스러운 무성서원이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두 번째로 국가기념일 행사를 우리 황태현 구민사에서 했고, 또 무성서원도 작년에 선정된 이후에 올해 이제 기념 공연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지역에 경제적으로도 큰 변화가 있었는데 주식회사 SK 넥실리스에서 우리 지역에 있는 KCFT를 인수를 하고, 또 인수 이후에도 약 2,400억의 투자도 성사를 시켰습니다.
네.
또 우리 지역에 다원시스라고 하는 전동차를 만드는 회사도 올 4월부터 정상 가동이 시작됐고요. 또 거기에 협력업체인 XTG도 약 200억을 투자 확장을 하면서 협력업체도 이제 신축에 들어갔습니다.
네.
예.
이 자랑할 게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많을 것 같아.
네. 네.
예.
네, 초선이신데 사실 이제 단기간에 굉장히 많은 변화를 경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 가운데 요즘 SNS에서 정읍이 화제예요. 오늘 그 이야기 좀 여쭤보려고 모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예, 예.
네. 그 반응 좀 체감을 하십니까?
저도 여기 오기 전에 잠깐 짬을 내서 좀 보고 왔는데, 거의 매일 또 특히 주말에 많은 분들이 입소문이 나서 그런지 전국에서 그렇게들 오세요.
네. 지금도.
예.
네.
이제 6월에는 대부분 전국의 유명한 사진 작가들이 아침 이른 시간부터 늦은 시간까지 사진 찍기에 굉장히 바빴는데, 요즘은 그분들의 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전국에서 아주 다양한 계층에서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고 계세요.
네.
그래서 그게 아마 SNS 상태에서 또 유튜브로 많이 홍보가 되니까 우리나라에는 색다른 꽃이기도 하고 또 라벤더를 직접 보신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입소문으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음. 네. 음. 네. 그 라벤더 농장이 위치가 어디쯤이죠?
정읍시의 그 장명동이라고 하는 곳, 그곳에 바로 인근에 있는데 시내하고 매우 가깝고요.
네. 아, 시내 근처예요?
예, 그 칠보산이라고 하는 그 후면에 지금 라벤더 농장이 있는데 오시면 풍광도 굉장히 좋고 주변 경관이나 또 라벤더하고 어우러져 있는 그 상황들이 굉장히 그 매력적인 곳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찾아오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전국적으로 소문이 날 정도면 규모도 상당히 큰가 봐요.
그렇죠.
네.
면적은 그 개인 투자자인데 개인이 뭐 그것을 하기 위해서 부지를 매입하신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오셔서 약 10만 평의 부지를 샀고, 예, 거기에 이제 약 한 10헥타 정도니까 한 약 3만 평을 지금 라벤더를 식재하고 라벤더 그리고 라반딘 두 개를 식재해 있고, 지금 임도를 개설하면서 새롭게 생긴 면을 향기식물 또는 꽃으로 식재를 하려고 지금 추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10만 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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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좀 라벤더는 6월에 한 달간 핍니다.
네.
그리고 한 그것보다 한 보름 뒤에 라반딘이 또 피기 시작합니다.
음.
개화 기간은 약 한 달 정도인데 이게 좀 희한하게 또 9월에 꽃이 또 핍니다.
네. 아, 다시 두 번 핍니까?
<laughs> 예, 1년에 두 번 피는 꽃인데 아마 9월 중하순부터 피어서 거의 또 한 달간 가지 않나 그럽니다.
1년에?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그 뭐 신이 준 선물이라도 말을 하고 또 허브의 여왕이라고 하는 라벤더가 풍광 좋은 정읍 칠보산 자락에 자리한 것은 어떻게 보면 정읍 시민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것이기도 하고 또 전국에서 소문이 나서 많이 찾아오는 거에 대해서 우리 정읍 시민들께서도 좀 친절하게 그분들을 좀 맞이해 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축복이죠. 네. 음. 네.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이 정도 규모가 뭐 흔하지 않다고 들었거든요. 라벤더 농장이.
그런데 이제 저희가 파악을 해보니까 원래는 그 프랑스의 프로방스가 원산지고 우리 국민들이 익히 아는 그 일본의 홋카이도 거기에도 일부 라벤더의 축제를 하는 곳도 있고 또 중국에도 대단히 면적에 식재를 하고는 있지만 이걸 가지고 축제를 하는 곳은 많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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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이게 축제의 규모장으로 놓고 보면 세계에서 두 번째, 아시아에서는 첫 번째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지금 라벤더 꽃은 지어서 오일과 플로럴 워터를 지금 추출해가지고 내년에 좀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보관 중에 있습니다.
네. 라벤더는 졌어도 라반딘이 지금 이제 딱 피는 시기겠네요.
이제 라반딘도 거의 끝자락이 왔습니다.
네. 거의 끝자락입니까?
예, 끝자락.
네.
예, 아까 보니까 오시던데.
조금 좀 일찍 모셔가지고 이야기 나눌 걸 그랬어요.
예. <laughs> 예.
네. 근데 이게 이제 개인이 시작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어떻게 시작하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분 뭐 신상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언급을 하기는 어렵지만 그 작년에 5월부터 식재가 시작이 됐어요.
아, 1년 됐군요.
그래서 예, 1년 됐는데 많은 전문가들이 놀랍니다.
네.
이게 라벤더가 우리나라에서 식재는 하는 곳은 많은데 이게 대부분 잘 크지 않고 많이 죽기 일쑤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1년 정도 키웠다고 하니까 많은 전문가들, 도전자들이 의아해하고 또 대단하게 평가하고도 있습니다.
네. 아니, 그러면 정읍이 생육 조건이 라벤더 생육 조건에 맞는 거예요? 아니면 뭐 종이 조금 다르다 이런 이야기도 좀 언뜻 들었고요.
그 이제 거기에 심어져 있는 건 그 라벤더 중에서 최고의 품종인 true 라벤더가 심어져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프랑스의 프로방스에 심어져 있는 라벤더하고 같은 동일한 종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이제 조향, 이게 향을 만드시는 전문가들이 볼 때에는 여기서 나온 오일과 플로럴 워터는 아마 지구촌에 있는 최상품의 하나다라고 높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정읍이 갖고 있는 또 새로운 그 자원들을 확인을 한 셈이네요. 네.
그렇죠. 이제 정읍으로 봐서는 이제 굉장히 귀한 보물이 하나 탄생을 한 거죠.
일단 시작은 개인이 했습니다만 이것은 이제 정읍의 자원으로, 관광 자원으로 또 활용하기 위한 시 차원의 적극적인 좀 노력 이런 것들도 좀 함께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민간이 투자해도 전국에 있는 많은 지자체들이 민간이 투자해도 MOU를 맺고 또 그 지역 안에 무언가 좀 필요한 시설에 대해서는 지자체도 협력해서 협업해야 된다고 보고요. 그 전에 이미 우리 이제 그 송인 허브 원측하고 정읍시하고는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네.
MOU를 맺어서 필요한 시설에 대해서는 충분한 심의 과정을 거쳐서 지원할 수 있는 근거는 마련했다고 봅니다.
네.
예.
전국적으로 홍보하고 알려나가는 것도 정읍시가 또 주목하는, 주력하는 그런 부분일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이제 시장님하고 인사 나누면서 명함을 나눴어요.
예.
근데 이 명함에서 향기가 나더라고요.
<laughs> 라벤더 향입니다.
네.
예.
아, 이것도 지금 기획된 거잖아요.
아니, 그것도 제가 이제 기획해서 만든 겁니다.
네.
예, 향기 나는 명함.
이 정향누리.
그렇죠.
네.
예, 정읍의 향기를 온 천지에 좀 뿌렸으면 좋겠다.
네. 이런 것들도 지역 관광자원으로 만들기 위한 그런 노력의 일환이다.
그런 의미로. 예, 예.
이렇게 좀 이해가 되고요.
아, 그럼요. 예, 예, 예.
네.
아무튼 라벤더를 테마로 앞으로도 이제 단순히 와서 보고 가는 것뿐만 아니라 연관된 부가가치 이 창출을 위한 그 산업 활성화 좀 이런 계획들도 좀 많이 갖고 계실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네.
저희가 그동안에 이제 정읍이 대표적으로 전국에 알려져 있는 거는 내장산의 단풍인데, 단풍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관광 트렌드에 크게 어울리는 테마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계절 관광지로 전락해버렸는데, 이제 이런 라벤더나 향기식물을 통해서 시민들의 생태 백신도 좀 확보하고, 또 요게 전 국민의 말하자면 그 즐거움, 기쁨을 주는 또는 찾고자 하는 그 장소가 명소가 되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 지금 그쪽에 송인 쪽하고 많은 그 협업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우리 지역에서 머물고, 또 제가 지금 구상 중에 있는 라벤더 삼겹살, 그 다음에 또 라벤더 막걸리, 또 허브 한우, 이런 것들도 아마 레시피가 만들어지는 진행 중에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 전국의 많은 미식가 또는 많은 분들이 찾는 곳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기대를 해보겠고요. 자, 사실은 이제 올해가 정읍 방문의 해인데 때마침 코로나19 사태가 전국 전 세계를 좀 휩쓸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예. <laughs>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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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또 이런 것들을 또 근데 돌파해 나가는 그런 노력들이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저희가 코로나19 때문에 지자체가 준비하고 있는 각종 행사, 또 축제, 지역의 경제력을 뒷받침해야 될 많은 것들이 지금 무산이 되기 쉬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네.
다행히 이렇게 라벤더를 통해서 코로나19가 전에 흑사병도 물리친 그 정도의 그 효능을, 면역력을 이미 검증을 받았기 때문에 화학 백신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러한 그 생태 백신을 통해서 충분히 코로나19 전염병, 감염병을 예방하고 물리칠 수 있다.
음. 네. 네. 음.
저는 생각을 해서 라벤더를 통해서 부가가치 산업을 좀 더 다양하게 확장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예.
정읍이 갖고 있는 이제 여러 가지 자원들 중에 이제 앞서 잠깐 언급을 하셨어요. 무성서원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예. 예. 예.
네. 지정이 된 걸로 끝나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뭔가 거기에 좀 교육이라든지 뭐 관광과 연결된 컨텐츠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가셔야 될 텐데 계획들을 좀 세우고 계세요?
그렇죠. 그 무성서원이 우리나라 9개 서원과 함께 작년 7월에 그 아제르바이잔 바쿠에서 이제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이 된 이후에 저희도 무성서원과 관련해서 그동안에 그 무성서원을 활용하고 또 그것을 교육의 공간으로 하기 위한 지금 노력들이 함께 병행되고 있습니다.
음.
또 무성서원 인근을 많은 분들이 방문했을 때 또 쉴 수 있고 그 정신을 기릴 수 있는 공간을 지금 그 계획에 의해서 추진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그 무성서원 앞쪽에 그 동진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동진강은 옥정호에서 많은 수원을 확보하기 때문에 동진강에는 연중 물이 철철 이렇게 흐를 정도 좋은 수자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무성서원 인근의 동진강 줄기에 생태하천 또는 많은 분들이 와서 쉬고 좀 편안함을 회복할 수 있는 테라피의 공간, 뭐 이런 치유의 공간으로 정비를 해 나가려고 지금 국토부 또 전라북도하고 협업 중에 있습니다.
네. 네. 그런 구상이 완성된 무성서원 언제쯤이면 만나볼 수 있을까요?
예.
저희가 내년 여름쯤이면 가능하겠습니까?
거기까지는 너무 빠르고요. <laughs> 예, 한 3년에서 한 5년 정도의 시간은 필요하리라고 봅니다.
<laughs> 그런가요? 네. 네. 너무 조급하게 접근할 건 아니에요.
예.
네.
좀 종합적인 계획에 의해서 차근히 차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은 동학혁명 기념일을 제정하는 과정에서 황토현 전승일.
예.
네. 이게 이제 기념일로 됐어요. 정읍으로서는 또 하나의 새로운 성과, 자원으로 등장을 한 셈인데 달라진 정읍시의 위상도 좀 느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2018년 연말에 국가기념일이 이제 지정이 되면서 5월 11일 황토현 전승일 기념식을 작년 광화문에서 했고, 올해는 정읍 황토현 구민사 안에서 두 번째 기념식을 갖게 됐습니다.
네.
저희가 내년에는 조금 그 문재인 대통령을 모시고 동학농민혁명 국가기념일 행사를 좀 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지금 조성 중에 있는 동학농민혁명 국가기념공원이 내년 중에 지금 이제 최종 완공이 되는데, 완공하고 맞물려서 문재인 대통령님을 모시고 전국의 동학 농민혁명을 기리는 많은 분들과 함께 이제 정식 국가기념 행사를 해보고 싶은 게 정읍 시민들의 염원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동학이라고 하는 게 한국 근대의 출발로 해석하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의 자주적 근대인 동학의 정신을 이 시기에 좀 제대로 반석에 올려놓고 그게 정읍의 정신을 넘어서서 세계 정신으로 좀 확장됐으면 좋겠다 하는 게 생각입니다.
네. 그 기념행사를 이제 정읍에서 해야 되냐 서울에서 해야 되냐 <laughs> 이것도 두고 이제 그래도 전국적으로 나가려면 서울에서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뭐 기념일 제정의 취지를 살리려면 정읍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예. 광주 5.18 민주화 운동을 서울에서 기념식 하기에는 조금은 어울리지 않잖아요.
음, 음,
그래서 동학농민혁명은 황토현 전승일을 기념하는 상징적인 일이기도 하고 또 상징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저는 고부 황토현, 덕천 황토현에서 국가기념 행사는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기도 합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그뿐만 아니라 사실은 헌법 전문에 이제 이걸 좀 포함시켜야 된다. 뭐 이런 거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우리 교과서에 좀 내용들을 더 충분히 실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더라고요.
예. 제가 이제 시의회 의장할 때 동학농민혁명의 정신을 헌법 전문에 좀 포함하자고 하는 강력한 결기도 또 제안도 했었고요. 그 동학농민혁명의 일부 교과서에는 동학농민운동으로 기록되어 있는 교과서들이 있습니다.
음,
고등학교 교과서에. 그래서 그 용어의 통일도 필요하고요. 또 동학농민혁명이 갖고 있는 그 정신이 어떻게 보면 그 일본의 제국주의가 우리한테 접근할 때 후쿠자와 유키치의 타라 입구를 가지고 들어왔던 점령력, 폭력적 근대화가 아니고 인류애와 평등을 전제로 한 동학의 정신을 우리는 이제 조금 제대로 우리 대한민국에 좀 안착시키고 세계 정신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생각에서 동학농민혁명이 잘못돼 기록되어 있는 거, 또 바람직하지 못한 용어로 정리되어 있던 것들은 이번 기회에 좀 바로 잡았으면 좋겠고, 그런 것들이 헌법 전문에 반드시 들어가서 우리의 근대 정신으로, 지구촌의 정신으로 확장됐으면 좋겠다 하는 게 생각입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임기 이제 막 반환점을 두셨는데 이제 후반기 임기에서 또 계획하고 계신 일들 이런 것들도 좀 적극적으로 좀 실천을 해 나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주변 환경도 잘 꾸려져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특히 정치 환경.
예, 예, <laughs>
지난 총선에서 윤준병 당선인 국회의원 당선이 됐는데 호흡도 잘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지금 어떠세요?
예, 예. 그 윤준병 의원님하고는 지금 뭐 찰떡까지는 아니지만 궁합을 잘 맞춰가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윤준병 의원님이 또 이제 행정 경력이 누구보다도 많고 서울 그 부시장까지 했기 때문에 아마 거기에 관련된 노하우나 또 축적된 인맥, 또 이제 그 정책을 바라보고 접근하는 속도가 아마 그 경험을 안 하시는 분보다는 훨씬 빠르리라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네.
정읍과 고창을 지역구로 하시기 때문에 한편에서는 정읍하고 관련된 일은 긴밀하게 협의해서 정읍 관련 일들이 신속하게 또 바람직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지역에 있는 국회 윤준병 의원님하고도 잘 협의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끝으로 우리 정읍 시민들께 인사 한 말씀.
예, 우리 시민들께서 지난 2월에 시작된 코로나19 때문에 우리의 일상들이 많이 멈춰버렸고 또 불편해졌고 또 그것 때문에 오랜 시간 고통을 감내해야 되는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시민들께서 묵묵히 지켜주시고 또 생활 속에서 생활 백신 차원에서라도 시정에 적극적으로 협력해 주시고 또 정부의 노력에 대해서도 묵묵히 자리를 함께 해주시는 것에 대해서 시장으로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시민들의 그러한 노력에 대해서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언제 끝날지는 모르지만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우리 행정에서도 시에서도 열심히 노력하고 필요한 것에 대해서는 적절하고 또 신속한 조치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민선 7기 후반기의 키워드는 정읍은 향기공화국을 지향하는 겁니다.
네.
또 하나는 정향누리인데 정읍의 향기를 온 누리에 펼친다 하는 것은 단순히 향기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인문학적, 철학적 내용까지 포함해서 고운 최치원 선생으로부터 최근에 1894년 전봉준 장군의 인품에서 나오는 향기까지 정읍의 향기로 만들어서 세계에 좀 퍼치는 그런 정읍 시민들이 돼주셨으면 대단히 고맙겠다는 말씀 덧붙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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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랏빛 도시 사계절 관광지로 거듭나고 있는 정읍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유진섭 정읍시장이었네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